마인크래프트 세계 건축대회가 열렸어요. 구독자 4억 명, 전세계 유튜브 1위 미스터비스트가 개최했는데요. 당연히 한국팀도 참가했습니다. 각 나라마다 1500 곱하기 1500 크기의 평지맵이 주어졌는데요. 제한 시간은 고작 2주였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인원 제한도 없었다는 건데요. 최대한 많은 건축가를 확보하는 게 어려웠다고 하죠. 그리하여 총 21명의 국가대표가 모였고 주제는 서울로 정해졌죠. 스케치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경복궁을 중심으로 뒤에는 산, 앞에는 한강이 흐르는 배산임수 지형이죠. 하지만 평지맵이기 때문에 산도 직접 지었다고 합니다. 이랬는데 요랬다가 저랬다가 요래됐음당 무려 일주일이나 걸렸다고 해요. 더 놀라운 건 건축가 중에서 군인이 있었다는 건데요. 시간 날 때마다 모바일 마크로 건축하고 맵을 PC 버전으로 변환해서 보내줬다고 하죠. 그리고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경복궁, 한강공원, 남산타워, 청와대 이런 메인 건축물도 대단하지만 잘 보이지도 않는 공간까지 완벽한 디테일로 채워져 있죠. 심지어 command로 드론까지 구현했어요. 정말 소름 돋는 건 21명의 국가대표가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2주를 갈았다는 거죠. 구독 누르시면 이렇게 유익한 영상을 계속 보실 수 있어요.